천이백이네. 이게 내가 옛날
오늘 아, 오늘 날씨 너무 좋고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대표님 안녕하세요. 오늘 얼굴이 참 보이시네요.
그래서 하지 마라.
<laughs> 몰라, 좋아하잖아.
날씨가
이렇게 바쁜데 어디 가시는 거죠? <laughs> 어디 가시는 거죠? 어?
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.
찍어라 찍어라. 이런 명언, 명언들을 남겨라야지.
여기는 거북이. 진짜 오랜만에 거북이였어요. 역시 여기는 캐남 사시는 분들이 좀 많이 오는 것 같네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너무 오랜만에 왔더니
어, 차 조심.
사장님
오랜만이네.
<laughs> 일 년 넘었다 맞죠? 거의 일 년. 저희가 그동안 안 타가지고 샵이 왜 이렇게 커졌어요.
귀 안 건드렸구나. 귀 안 건드렸지?
귀 안 간지럽던데. 어, 여기 도색했던 이 공간도 바뀌었네. 사장님 그럼 도색 어디서 해요? 네?
사무실 만들어놔서.
어디에? 어디, 어디에 만들었는데?
이미지를 하나 해놔. 이건 안 보여준다.
아이, 도색 작업실이 어디지?
이리 가서 이렇게 세팅할 때 이거
여기는 사무실.
그냥 자기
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기는 화장실이고, 여긴가? 떡, 떡, 떡 하고 들어가면 네, 여기네. 찾았다. 여기네. 불을 어떻게 켜지? <laughs> 귀신의 집. 여기구나. 사장님 때문에 이 비밀의 공간은 공개는 못하겠어요. 뭐라고? 안 찍었다. 이거는 멋을 닮아 바이크. 지금 휀다 작업 끝나서 가지러 왔어요.
안 뜨거.
네.
어디 있는데?
가방 안에 있어요. 그냥 돼요. 잘 가. 오늘의 하늘 그리고 다파는오빠들. 오랜만에 왔는데 짜잔. 여기 새로운 바이크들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. 같은 듯 하면서도 다른 비엠더블유는 항상 많고요. 그리고 짜잔! 인디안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. 자, 요거는 스카우트 바버 이십오 년식. 요거는 치프 바버 다크호스. 이것도 이십오 년, 어, 이건 이십삼 년식. 요거는 챌린저. 챌린저도 좀 잘 타는 여자분들은 좀 타더라고요. 챌린저. 그리고 이거 빨간 요거는 슈퍼 치프 리미티드 이십삼 년형 알 천삼백. 지에스도 들어왔고요. 천삼백 일이오공 트위지.
뒤로 빼도 됩니까?
네, 저만 믿고 빼시죠.
네. 이.
뒤에는 무슨 차가 있는지 아시죠? 이 차가 있습니다. 더, 더, 더.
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어떻게 할부
없잖아. 어차피 나한테 줄 건데. 브레이크아웃. 이쁘죠? 좀.
어,
황 실장님을 인터뷰 해볼까요? <laughs> 궁금해하시는 다파는오빠들의 여성 황 <laughs> 실장님
마라.
오늘 소개시켜드릴게요. 너무 부끄러워하셔가지고 뒷모습만 제가 살짝 찍어볼게요. 자, 이분이 황 실장님인데 자기 막 목소리 나와도 되잖아요. 자기 여기 얼마나 근무 중이시죠?
아, 삼 년 돼갑니다.
야, <laughs> 야 대답. 아니 근데 말이 안 들려. 너무 그거 해가지고. <laughs> 잠깐만. 자, 추워도 이렇게 열심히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. 저기 뭔데?
뭐?
저기.
아,
<laughs> 너무 이렇게 밤샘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코코넛도 혼자 다, 먹, 다 먹었다고 합니다.
내가 안 먹었거든.
다.
다른 거.
많이 많이 한다, 많이 해 진짜.
많이 하죠. 많이 하고. 놀러 오세요.